어, 폰트들이다. 마침 폰트 바꾸고 싶었는데. 음, 시험 백 점 폰트도 귀엽다. 근데 하이바이가 더 분위기도 있고 일주일 전부터 갖고 싶었던 거니까. 근데 비싸네. 아, 이 가격은 용돈으로 무리야. 어제 친구들이랑 코노도 가고 시내도 가서 다 썼잖아. 근데 이게 뭐지? 무료 폰트 앱이라서 다운받았는데? 헐, 정말 여기서 무료 공짜네? 근데 불법인 것 같은데. 아, 몰랑. 안 들키면 되지. 후후. 그럼 해야겠다. 나나나나. 예쁘다. 기분도 좋은데 실시간이나 켜야겠다. 설마 들키기라도 하겠어? 안녕하세요. 폰트를 다운, 아, 아니 새로 산 럐핀입니다. 하이바이 폰트 샀는데 너무 예쁘디에요. 들킬 수도 있으니 다운 말고 샀다고 하자. 음, 음. 네네, 모두 안녕하세요. 수리님? 저 통통한 연애 좋아하는데 그 수리님! 가끔 죄송합니다. 팬심 때문에. 네, 너무 예쁘죠? 용돈을 아끼고 아껴서 샀다죠. 최대한 당당하게, 맹랑하게. 아, 제가 구매 어플 업데이트를 귀찮아서 안 해서 그런가 보죠. 아니, 그게 아니라 저는 업데이트를 예전부터 안 했고 어플이 다를 수도 있죠. 그리고 님들 때문에 시청자 줄었잖아요. 사람 말에 못 믿어서 내 신뢰도나 줄이고. 하, 쉽네요. 뭐야, 그런 건 없었는데? 구매 어플이 아니라서인가? 무료 어플이어서? 에이, 몰라. 에이피오 찍었다. 음, 아, 왜 생각이 안 나지? 거긴 무료여서 딱히 생각 안 하다 보니까 삼 분 전까지만 해도 알았는데 이놈의 기억력. 비쌌으니까 삼천육백 원이요.
계속하셔야겠네요. 에휴, 불쌍해라. 만든 사람의 이름은 하바님이시고 만든 날은 삼월 이일입니다. 이유는 삼월 이일 날에 보통 학교가 개학식 새학기로 가니까 친구들에게 잘 다가갈 수 있게 인사로 마음을 열라고 끝도 좋아라 라는 뜻으로 하이바이라는 폰트가 되었죠. 아, 뭐라는겨. 계속하시고 저는 저격 신고하러 갈게요. 실시간 껴요. 히힛, 안 들켰다. 역시 나야.